예, 이기종 기자를 모셨습니다. 삼성전기가 미국 팹리스, 통신칩을 만드는 팹리스의 실리콘 커패시터 납품을 추진한다, 노리고 있다, 뭐라는 주제인데 간략하게 정리를 좀 해주시죠.
예. 예. 삼성전기가 추진하는 신사업 중에 실리콘 커패시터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실리콘 커패시터 납품을 위해서 이제 그 미국 통신칩 fabless랑 테스트 중이다, 이런 내용이에요.
아주 각광받는 제품군인 것으로 저도 얘기를 좀 들었는데 실리콘 커패시터가 무엇인지 간략하게 소개를 좀.
실리콘은 여기 좀 말씀드리고, 커패시터는 그 전류와 전압 변화를 안정적으로 조절하는 부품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 커패시터는 유전체와 전극으로 구성되는데, 유전체 재료에 따라서 세라믹 커패시터가 있고 비세라믹 커패시터가 있습니다.
네.
세라믹 커패시터의 대표적인 모델은 제품은 MLCC가 있고, 비세라믹 커패시터에는 뭐 탄탈, 실리콘 몇 가지 있는데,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실리콘 커패시터, 이 반도체 공정을 활용하기 때문에 좀 작게 만들 수 있고 좋은 특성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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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장점들이 있나요? 구체적으로?
작게 만들 수 있고 고속 데이터 전송이 유리하다고, 뭐 기가헤르츠 이상 고주파, 신뢰성, 고온 고압 이런 점에서 좀 강점이 있습니다. 이 시장 1위는 무라타, 일본 무라타 제작소.
세라믹 커패시터도 무라타 1등 아닙니까?
MLCC도 예, 무라타가 1등입니다.
무라타 참 잘하죠. 그런 부품 쪽은.
예.
뭐 삼성전기가 이런 거를 뭐 한다, 어떻다 저떻다 하는 힌트를 지난 3분기 실적 발표 때 했죠.
예. 예, 실리콘 커패시터 얘기는 많이 했는데, 이번 그 10월 말에, 10월 마지막 주 3분기 실적 발표 con call 할 때 실리콘 커패시터는 AI 등 고성능 반도체 패키지 기판용 중심으로 4분기부터 글로벌 반도체 업체형으로 양산을 시작한다. 그리고 2025년에는 국내외 고객사로 다변화해서 공급을 확대할 계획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현재 고객사인 미국 통신칩 팹리스 어디입니까?
그 업체명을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좀 지나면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이곳 그 특성만 말씀드리면은 그 데이터 센터, 네트워크, 스토리지, 통신용 칩을 설계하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고, 회사 매출에서는 데이터 센터 부문 비중이 40% 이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뭐 마벨, 퀄컴, 브로드컴 몇 개 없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네, 상장사이기 때문에 막 자료 찾아보면 추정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얘기하는 회사 중에 하나죠. <laughs> 맞습니까? <laughs> 아닙니다. 거기서는 어떤 제품에 이거 쓰려고?
이제 구체 내용까지는 좀 파악이 못했는데 전체적으로는 AI용 주문형 반도체 ASIC이라고 부르는 이 정도로 파악이 됐습니다.
네. 네. 실리콘 커패시터 쪽에 1등이 무라타인데, 무라타의 주지 않고 왜 삼성전기에 했을까요?
예. 그 업체의 입장에서는 이제 무라타한테 발주한 만큼 물량이 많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네.
물량이 많아야 그 단가를 떨어뜨릴 수 있는데 아마 무라타 같은 업체한테 주기에는 물량이 부족했을 수 있고, 반대로 삼성전기 입장 생각해 보면은 이 사업을 신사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레퍼런스가 없는 상황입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좀 낮은 가격에 공급할 수 있는 레퍼런스 확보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 양쪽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진 게 아닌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1등에 주문하면 좀, 컨트롤 쉽지 않을 것 같으니까.
예, 히든 리스크 있고.
말 잘 들을 것 같은 2등에 준 거 아니냐는데.
예, 그리고 그 MLCC에서 삼성전기가 2등이긴 합니다. 물론 이제 실리콘 커패시터가 MLCC랑 비교해서 유전체 재료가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커패시터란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 전기가 반도체 기판도 하고 있고, 그래서 아마 기술력에서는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네. 네.
그 팹리스 입장에서.
플립칩 BGA 기판도 사실 삼성전기가 AMD를 또 고객으로 확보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꽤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투자자들로부터 좀 비슷한 과정인 거라고 생각해도 됩니까?
예. 예, 예. 코로나 그때 확산한 다음에 FCBGA 수요 급증했을 때 삼성전기도 이제 기회를 노렸는데, 삼성전기가 그 이전에 FCBGA를 오랫동안 해왔지만 PC용 말고 서버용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네.
서버용 시장이 가장 고부가 제품인데 이비대, 신코덴키 이런 일본 업체들이 많이 하고 있었고, 그래서 AMD 입장에서도 이제 FCBGA를 좀 안정적으로 공급해 줄 수 있는 업체, 하지만 AMD가 이제 그 시장에서 좀 후발 업체다 보니까 전기랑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져서 그 AMD용으로 서버용 FCBGA 양산했습니다. 예전에는.
아니, 근데 삼성전기가 예전에 지속 경영 보고서 이런 쪽에 밝히기를 갤럭시 S25 스마트폰에 엑시노스 AP 옆에 붙는 뭔가 실리콘 커패시터 납품을 추진 중이다라고 표현했는지 하여튼 그런 비슷한 내용을 좀 밝힌 적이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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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직접 삼성전기에서 나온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에 그런 내용이 나오긴 했습니다. 갤럭시 S25용 엑시노스 AP에 적용할 제품을 실리콘 커패시터 말하는 건데 2024년 9월 양산 목표로 개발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그랬는데 이게 무산됐고, 이게 삼성전자에서 갤럭시 S5 시리즈를 지역별로 이 모델은 이 모델, 지역별로 엑시노스, 퀄컴 스냅드래곤 이렇게 가려고 하다가 9월 말 10월 초 지나면서 전량 스냅드래곤으로 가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삼성전기로서는 이 엑시노스용으로 납품을 노렸는데 실리콘 커패시터 그게 무산됐습니다.
네.
잠깐 말씀드리면은 이 뭐 또 퀄컴용으로 넣으면 되는 거 아니 생각하실 수 있지만 AP 성능이 좀 다르긴 하고, AP 성능에 따라서 그 실리콘 커패시터에 필요한 어떤 전력, 고주파 특성, 아까 말씀드렸던 뭐 그런 특성들이 요구사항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설계를 새롭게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하고, 그래서 삼성전기는 갤럭시 S25 시리즈용 엑시노스 AP용 실리콘 커패시터는 이번에 납품을 못하게 됐다고 봐야 되겠지만 앞으로 다른 모델의 납품을 노릴 것 같습니다.
삼성전기 그 3분기 실적 발표에서 아까 실리콘 커패시터 잠깐 언급했을 때 갤럭시 S25 얘기는 없었습니까?
예. 예, 없었습니다. 아마 그게 원래 9월에 양산한다고 했으니까 이 뭐 진전이 있었으면 얘기를 했을 거고, 그리고 Q&A conference call, Q&A 할 때도 신사업 질문이 나왔습니다. 이런 부분은 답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산됐으니까 그걸 또 그 전기 입장에서는 그 무산됐다고 말을 할 수 있는데, 당시에 뭐 삼성전자 그 갤럭시 S25에 AP에 뭐 퀄컴만 들어간다는 얘기가 나오긴 했지만 이게 삼성전자에서 확인해 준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전기 입장에서는 그걸 뭐 본인들이 말하기는 힘들었을 겁니다.
예. 제가 좀 얘기 듣다 보니까 좀 궁금한 것은 커패시터가 뭔가 전기적인 어떤 신호 변화, 그러니까 전압과 전류의 어떤 그 변화를 안정적으로 중간에서 이렇게 조절해주는 매개체 역할을 하는 건데, 실리콘과 비실리콘계, 그러니까 세라믹과 비세라믹계가 있고, 뭐 세라믹인 거는 우리가 잘 아는 MLCC고, 비세라믹계는 실리콘이나 뭐 탄탈이라든지 이렇게 있는데, 이게 과거에는 다 세라믹을 쓰다가 아까 실리콘으로 쓰면은 뭐 소형화 가능하고 고속으로 되고 신뢰성도 높고 뭐 하는데, 그럼 뭐 세라믹 시장을 실리콘 이런 쪽이 다 잡아먹게 되는 건가요? 그렇게 보는 겁니까?
아마 지금
아니면은 조금 어떤 특정 시장에는 뭐 실리콘, 어떤 거는 MLCC, 또 어떤 거는 뭐 탄탈, 뭐 이렇게 좀 서로의 영역을 좀 지켜가면서 뭐 가게 되는 걸로 봅니까? 시장에서 어떻게 봅니까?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눠서 갈 것 같고, 지금 뭐 글라스 코어 기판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이게 뭐 기존의 그 레진 코어 기판을 다 대체할 거로 보지는 않듯이 이것도 AI라든지 좀 이제 고온, 고압 이런 쪽에서 더 필요한 그 특성 시장부터 갈 것 같고, 이게 당장 이게 막 시장이 바뀐다든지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우리가 패키징 할 때도 그 와이어 본딩도 뭐 우리가 무슨 여기 플립 칩 한다고 와이어 본딩 없어지는 거 아닌 것처럼 요건 요거대로 가고 또 새로운 시장에서는 요런 걸 하는군요.
예. 예.
말씀 들어보면은 좀 더 고부가라고 표현해도 되는 겁니까?
예, 고부가라고 보면 되겠고, 이 업체는 뭐 무라타 있고 PCI라는 업체도 있긴 합니다.
네. 네.
그리고 뭐 스카이웍스도 하고 있고 TSMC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고.
예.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탄탄 커패시터도 한다고 하는데.
예, 삼성전기 홈페이지 가보면은 탄탈 커패시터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회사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적다 보니까 이게 노출이 일반인들이 잘 알지 못하지만 이게 MLCC를 보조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MLCC를 납품할 때 탄탈 커패시터를 같이 이제 세트로 납품하는 경우가 많고, 그 삼성전기가 MLCC를 애플에도 납품하고 있는데 아마 그런 쪽에도 납품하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탄탈 커패시터 1위는 커맷입니다. 이도 비슷한 업체들인데 예, 커맷이 1등입니다.
네. 잠깐만 쉬다 오겠습니다.